NewsVOW 등호 현주 기자, 세상소리뉴스 등호 Voice of World, 안민석 의원이 경기도지사 출마 출사표를 던졌다. 안 의원은 경기도를 지키겠습니다. 이재명을 지키겠습니다. 문재인을 지키겠습니다. 민주당을 지키겠습니다. 무려 지키겠습니다를 네 번이나 반복하며 출마 결기를 다졌다. 네 번의 지키겠습니다에 앞서 안 의원은 자신의 상대는 윤석열 대통령입니다라는 발언으로 윤 당선인을 가리켜 대통령이라는 표현을 썼다. 6.1 지방선거 때면 윤 당선인이 윤 대통령으로 신분이 바뀌는 사정을 염두에 둔 표현이다. 양산 통도사에서 며칠 전 민주당 송영길 전 대표는 지못미라는 표현을 쓰며 지키지 못해 미안하다는 뜻을 전했다. 지방선거를 앞두고 민주당 안팎의 서울시장 후보 차출론으로 송 전 대표를 거론하는 차에 나온 발언이다. 지키겠습니다, 지못미 등 발언 모두 민주당의 큰 고민을 말해주는 상징적 표현이다. 서울시장 예비 후보로 거론되는 송영길 전 대표를 포함해 국민의힘 유승민 전 의원이 31일 경기도 지사 출마를 선언하며 민주당 후보들에게 직격탄을 날렸다. 유승민 의원이 뽑은 전략적 화법이다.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이재명 지키겠다. 마침표. 김동연 전 부총리도 31일 경기도 지사 출마를 선언하며 세 가지 목표를 전했다. 그중 두 번째가 이재명과 함께한 경기도에서 마침표. 약속을 지키겠다이다. 첫 번째가 윤석열 정부가 독선에 빠지지 않도록 견제하겠다이고, 세 번째가 그의 대선 슬로건이었던 정권교체가 본격화할 승리를 견인하겠다는 목표이다. 안민석 의원이나 김동연 전 부총리 모두 상대는 윤석열 당선인을 향해 있다. 일단 두 분 모두 경기지사 선거전에 나서겠다는 출사표에 공통된 부분이 이재명 고문과의 좌표 설정이다. 전자는 지키겠습니다. 후자는 약속을 지키겠습니다이다. 김동연 전 부총리의 약속은 서울시장 출마하지 않고 경기지사에 출마하면 좋겠다는 당 안팎의 견도 수렴하지만 이재명 고문과의 약속으로 추정된다. 송영길 전 대표나 김동연 전 부총리나 이재명 고문과의 개별 접촉 이야기는 공개하지 않고 있다. 헤럴드 경제신문은 30일 이재명 서울 송영길 경기 김동연 마침표 비대위원회 일일이 전화 기사를 실었다.
이재명 고문이 3월 중순 민주비대위원장들에게 송 전 대표와 김 전 부총리 출마가 필요하다며 전화를 했다는 기사 내용이다. 이 기사 내용이 사실이라면 두 예비 후보도 이재명 고문의 명심을 반영하는 거다. 김 전 부총리는 결국 약속을 지켰다는 뜻으로 해석된다. 이재명 고문이 김동연 전 부총리의 경기지사 선거에 적극 나서겠다는 의미로 들린다. 당연히 경쟁 후보들이 반발할 거로 예상된다. 김 전 부총리가 31일 출사표에 약속을 걸어나 거에 대해 안민석 의원이 당연히 반발하며 통화 진위를 확인하려 들 거다. 안민석 의원이 이재명 지키겠습니다라고 선언한 배경으로도 해석되는 부분이다. 이재명 고문의 지원 없이 경기지사 선거에 우승하기 힘들다는 판단으로 보인다. 이재명 고문만 나서준다면 경기지사 선거전은 승리할 수 있다는 판단이 출마를 서두르는 예비 후보들에게 발등에 불이 떨어진 꼴이다. 명심은 이런 반발을 예상해 우회적으로 김 전 부총리의 입을 빌려 지지의사를 선언한 셈이다. 언론도 일제히 명심 향방을 의식해 김동연 전 부총리와 유승민 전 의원 간의 선거 판세를 키우고 있다. 대선 경선이나 출마를 했던 경력을 빗대어 대선전 수준의 빅매치로 흥미를 키우고 있다. 유승민 전 의원은 오히려 빅매치를 반기는 눈치이다. 자신의 몸집을 키우겠다는 뜻이다. 진영을 떠나서 정당을 떠나서 경기도의 미래를 위해 필요한 합의의 정치를 꼭 해내겠다며 자신의 명분은 경기도 미래라는 대의로 선제 공격에 나서고 있다. 유 전 의원의 의도는 분명하다. 이재명 계열이라는 색깔을 씌워 민주당 예비 후보들의 길을 꺾겠다는 심산이다. 이재명 지키겠다는 공약을 내세우며 나선 안민석 의원도 유 전 의원의 황당하다는 표현에는 동의하지 않겠지만 너나 나나 이재명 지키겠다는 출사표는 이래저래 이재명 고문의 정치적 영향력과 당내 실세를 입증해주고 있다. 경기지사 선거전은 이재명 고문과 유승민 전 의원 간의 선거전이 될 가능성이 높다. 유승민 전 의원 입장에서는 차기 대선을 준비하는 이재명 고문과 의 대선 예비전이라고 보고 전력 질주할 거로 보인다. 안민석 의원이 경기도를 지키겠습니다. 이재명을 지키겠습니다. 문재인을 지키겠습니다. 민주당을 지키겠습니다. 던진 화두는 민주당 국민의힘 문재인 윤석열 이재명 유승민 간 혈전 서로 사활을 거는 베팅으로 커져 흥미를 배가시키고 있다. 현주 기자 사코파워@outlook 캄노즈바오.com.